저 잠깐 저 우리 저 친선적으로 해서 깨끗하게 해주는 데서 악수하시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예, 잠깐만. 저, 저 부장님께 들어가. 예, 앞으로 나가시죠.
아이, 결승까지 올라오신다고 수고 많았습니다. 아, 다치시는 분도 없이 파인플레이 해주시고요. 끝나는까지 여러 한 분도 다치시는 분이 없게 좀 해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꼭 열심히 하십시오.
야, 진짜. 화이팅!
안 다치게? 안 다치게.
클럽 일부 성명 유기홍. 이는 종단대회 주창 제구 회 종단대회 직장클럽 단체 축구대회 탁월한 경기로 입상하여 이 상장을 수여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 종단대회 여주본부도장 원장 윤은도. 이는 종단대회 주창 제구 회 종단대회 직장클럽 단체 축구대 두수와 같은 성적 입상하에게 이 상장을 수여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일 종단대회 여주본부도장 원장 윤은도. 삼 장 우승 여주클럽 일부 강원클럽. 이는 종단대수제 주창 제구 회 종단대수제 직장클럽 단체 축구대 두수와 같은 성적 입상하에게 이 상장을 수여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일 종단대수제 여주본부도장 원장 윤은도. 자, 클럽 이 부 비화도착.
날씨가 쌀쌀한데 이틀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. 축구 발전과 축구 동호인 여러분의 우정과 화합을 나누는 제구 회 종단 대순진리회배 직장클럽 및 단체 축구대회가 무사히 마무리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경품 받는 데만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, 자, 좋은 날씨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저 운영, 운영에 다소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다음은
폐회 선언문. 지역사회 발전과 축구를 사랑하는 동호인 상호간의 화합과 우정을 나눈 제구 회 종단 대순진리회 직장 클럽 단체 축구대회의 폐회를 선언합니다.
자, 다음은 이어서 경품 추첨. 팔십! 팔십 어디 팔십? 팔십구 번!
자, 종이들은 다 좀 주워주세요. 그거 좀.